안녕. 오늘은 개념 플러스 유형 원과 부채꼴의 제일 마지막 단계인 단원 마무리를 문제를 설명을 하도록 할게. 물론 뭐부터 챙겨야 되지? 공식을 외웠는지 첫 번째, 두 번째 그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다 풀었는지, 문제를 풀었으면 모두 해봐야지. 채점도 해보고 채점하고 틀린 거는 생각 한번 더 해보고 그리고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다. 자, 문제풀이 시작할게. 자, 첫 번째 1번 문제를 보면 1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랬어. 정답이 두 개래. 이렇게 정답이 두 개라고 자세히 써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답 두 개를 안 적는 친구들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반원은 활꼴이 아니다. 활꼴은 뭐였지? 원과 그리고 원에서 호와 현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활꼴이라고 해서 반원은 활꼴이죠. 자, 얘는 아니에요. 얘는 틀렸어요. 한 원에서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아요. 자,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현의 길이는 같다. 얘가 맞아요. 중심각의 크기랑 두 현은 길이가 같을 때만 성질이 있었어요. 라고 했어. 자, 그래서 3번은 맞는 얘기. 4번을 볼까? 4번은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에서 가장 긴 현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3이라면, 자, 여기다 조그맣게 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3이야. 3이야. 자, 그럴 때 가장 긴 현은 무조건 뭐라고 했어? 지름이라고 그랬지? 지름은 3 곱하기 2, 반지름 곱하기 2니까 6cm가 돼야 되는데 9cm라고 해서 틀렸어. 자, 한 원에서 호의 길이가 같은 두 부채꼴의 넓이는 당연히 같겠죠. 정비례하니까 답은 3번, 5번이고요. 자, 이런 문제들은 왜 틀렸는지. 자, 왜 여기가 얘가 틀렸잖아. 1번, 2번, 4번이 지금 틀렸어. 왜 틀렸는지 이유도 같이 항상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2번 넘어갈게요. 자, 2번. 피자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8조각으로 나눴는데 형이 2조각을 먹었어. 형이 2조각 먹었어. 형 2조각 먹고요. 동생이 1조각 먹었어. 동생이 1조각 먹었어요. 형과 동생이 먹은 피자 모양의 부채꼴 모양의 피자의 중심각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어떤 걸 구하는 거지? 자, 여기 부분 보이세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자, 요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야. 요각의 크기는 중심각이 원래 전체가 얼마지? 원은 한 바퀴 돌면 360인데 8개로 나눈 것 중에서 몇 개 선택하고 있어? 하나, 둘, 세 개를 선택하고 있으니까 3이에요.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았죠? 자, 그 다음에 3번 볼까요? AB, 선분 AB야. 여기는 호가 아니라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네. 호 AD가 9고요. 호 AD가 9고요. 그 다음에 얘가 40도래요. 자, 중심각이 반이 됐네. 호의 길이도 반이 되겠다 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뭐냐면 호 CD를 구하래. CD를 구하래. 그러면 잘 보세요. 얘가 40도이고 얘가 20도이면 요각의 크기가 나온다. 왜냐하면 이거 전체는 평각이라서 180도거든. 그러면 여기 가운데 길이 크기는 180에서 40도 빼고 20도 빼면 얼마가 되겠어? 180에서 60 빼는 거죠? 120도가 되는 거야. 그럼 호 CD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40도일 때 9cm. 그러면 120도일 때 얼마? 라고 구하시면 되겠죠? 또는 어떻게도 구할 수가 있냐면 여기가 120이니까 120도야. 40이 3배가 돼서 120이 됐어요. 마찬가지로 9도 3배가 되겠네요. 라고 구하면 눈으로 쓱쓱쓱쓱 풀 수도 있겠지. 자, 넘어갈까요? 4번. 오른쪽 그림의 원 5에서 자, 이렇게 됐어. 나 그러면 문제 아직 안 읽었거든? 근데 반지름이니까 나 얘도 표시하고 싶어. 맞아, 맞아. 그러면 요거 중심각 뭐가 나올까? 60도예요. 왜냐하면 자, 세 변의 길이가 같아요. 라는 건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에요. 다 한 각의 길이가 60도예요. 그러면 호의 길이도 부채꼴 중심각이 60도만큼이 되겠는데 문제가 뭐라 그랬어? 원 5의 둘레의 길이의 몇 배냐요? AB의 길이는. 그럼 중심각이 몇 배예요? 라는 거죠. 중심각 전체가 360이니까 그 중에 60은 몇 배지? 자, 약분하시면 6분의 1배라고 할 수 있겠다. 그죠? 어렵진 않죠? 자, 지금까지는 아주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올라가 볼까요? 5번. 자, 오른쪽 그림에서요. 원 5에서 AO의 길이와 요 선분과 BC 선분이 평행하대. 그럼 평행하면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항상 같이 따라 나오는 애들이 있어. 걔네들이 뭐지? 평행이 나왔어요. 항상 뭐 생각하라 그러지? 평행이 나오면 같이 따라 나오는 애들이 누구냐면 동위각 그리고 엇각이 있었어. 동위각은 끼리끼리 같고 엇각도 끼리끼리 같은데 여기서 동위각을 50도랑 동위각을 표시할 데가 없으니까 여기 엇각이 있네. 그냥 한번 표시해봤어.
괜찮지? 그 다음에 보니까 이거는요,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지요. 그럼 여기가 50이 되겠지, 똑같이. 그럼 중심각의 크기를 알았다. 어떻게? 여기가 얼마냐면 50이랑 50 더하니까 100이 되겠지. 180도에서 100을 빼니까 80도예요. 라고 나오겠죠. 그럼 50일 때 10이면 자, 80도일 때는 얼마일까요? 50일 때 10이에요. 80일 때는 얼마일까요? X 한번 해볼까? 계산하면 되겠죠. 비례식이 참 많이 나오는데 비례식을 구하는 방법들 잊지 않고 그리고 틀리지 않게 꼼꼼하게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6번 볼까요? 6번 오른쪽 그림에서 1, 5에서 x의 값. 아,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부채꼴의 넓이와 중심각은 비례한다 라는 거. 또 비례식 나왔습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가 지금 몇 배가 됐죠? 6에서 18이 됐으니까 3배가 된 거야. 중심각도 여기서 곱하기 3을 하면 2x 플러스 30이 되겠네. 그럼 2x 플러스 30은 자, x의 3배예요. 그래서 x값을 구할 수가 있겠더라. 앞에 부분은 굉장히 쉬워요. 그죠? 계산할 수 있겠죠? 잘 따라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O의 지름이 AB래요. AB래요. 나 근데 문제 아직 다 안 읽었는데 표시하고 싶은 게 생각이 났어. 이 길이 같대요. 이 길이랑 같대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죠? 근데 얘 반지름도 같고 얘도 반지름은 같아요. 요 25도예요. 그러면 뭐 생각나지? 요런 그림 우리 처음 본 건 아니야. 그래서 외각을 쓰고 싶어, 나는. 그렇죠. 그러면 외각을 쓰고 싶으면 쓰고 싶은 대로 써봐야지. 얘는 몇 도라고 쓸 수 있냐면 50도. 왜냐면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더라. 두 내각이 25랑 여기는 25니까 더하면 50이 되겠죠? 자, 이면 생각하니까 여기가 50이 됐어요. 그죠? 아직 나 어디 구하는지도 모르는데 막 각을 쓰고 싶은 거야. 맞아, 한번 써봤어. 근데 얘도 구하고 싶어. 얘도. 왜? 얘도 외각이다? 삼각형 OCP의 외각이 돼버렸어. 그럼 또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더라 라로 풀 수 있지? 이웃하지 않은 요거 50이랑 요거 25랑 더하면 되겠더라 라는 거죠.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75도예요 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볼까요, 이제? 우리가 중심각이 BD가 지금 얼마? BD, 여기 조그만한 건데요. 호 BD가 중심각이 25도야. 자, 호 BD의 중심각이 25도인데 그때 호의 길이가 6이래.
그래, 우리는 뭐 구하는 거야? AC 구하는 거야. AC의 중심각이 얼마? 75일 때 OAC는 얼마일까요? 비례식도 쓰면 이쁘게 잘 나오겠죠? 아, 너무 재밌다, 그지? 자, 그 다음에 8번, 87쪽의 마지막 문제예요. 평행선 나왔다. 뭐 하라고 그랬지? 동위각이든 엇각이든 표시하라고 그랬어. 자, 평행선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 여기 엇각은 표시할 데가 없는데 동위각은 있네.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요. 맞았어. 자, 그리고 문제를 한번 볼까? 자, BD의 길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이 AB고요. O에서, 자, AC가 있어요. AC 여기 보이죠? AC가 OD랑 평행이래요. 근데 CD가 10이래요. BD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갑자기 왜 BD가 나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자, 문제를 각의 크기만 나왔는데 각의 크기도 안 나왔는데 무슨 뭐 여기 어떻게 구하지? 한번 볼게요. BD의 길이를 구하래요. 선분 BD, 선분 BD를 볼게요. 그럼 이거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냐? 자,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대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 여기를 A라고 보면 여기도 A라고 보자. 그죠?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늘 언제나 같아요. 무슨? 반지름. 그래서 여기가 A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봐봐. 삼각형 AOC의 외곽이 이렇게 되는 건데 걔가 그럼 뭐겠어요? 2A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이미 A가 있는 거야. 어? 그래? 그럼 남은 거. 여기각, 여기각 보이시나요? 여기 COD 요각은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렇지. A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A. 여기가 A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네? 어떻게? 왜? 중심각의 크기가 같아버렸어요. 중심각이 여기도 A고요. DOB도 A야. 그럼 여기랑 길이가 선의 길이니까 같겠다라는 거죠. 어우, 답까지 선생님이 구해줘 버렸네. 자, 87쪽을 마무리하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9번 풀어보겠습니다. 9번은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라고 했어요. 크기가 같은 원에서만 한다는 거야. 자, 옳지 않은 거 정답이 몇 개? 두 개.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예요. 부채꼴의 넓이는 현의 길이에 정비례한다? 아니죠. 현의 길이는 정비례는 안 해요. 그죠? 자, 2번. 넓이가 같은 두 부채꼴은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 중심각의 크기가 같죠? 한 원에서 일어나는 일이라서 그래요. 한 원에서 일어나는 일이라서. 3번. 얘도 지금 자, 1번은 아까 뭐였죠? 정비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정답이 되는 거예요. 중심각의 크기가 2번은 같아요. 맞아요.
3번 볼까요? 크기가 같은 중심각에 대한 호의 길이는 같지만 현의 길이는 다르다. 현이랑 현은 크기가 같을 때는 현의 길이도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현은 다른 특징은 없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도 같다가 맞아요. 같다. 그래서 얘가 틀렸네요. 답은 1번, 3번이지만 4번, 5번도 왜 맞는지 한번 살펴볼까? 4번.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아주 잘했어요. 현의 길이는, 자, 5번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네, 맞아요. 정비례하지 않는다. 아주 참말만 하고 있네. 자, 답은 나왔지만 왜 틀렸는지 꼭 확인하고 넘어갈 것 잊지 마세요. 자, 10번 볼까요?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 길이와 넓이를 차례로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이거 이 도형 되게 많이 나왔던 문제 같아. 태극 모양 같지만 완전히 태극 모양은 아니에요. 그죠? 우선 둘레의 길이 어떻게 구하지? 먼저 표시해 볼까요? 자, 나 이거 1번으로 구할 거야. 요거 길이 1번. 그 다음에 요 길이 2번. 2번. 그 다음에 요 길이 3번. 이렇게 3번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1번에서 막 2번 빼고 막 3번 더하고 막 이런 건 아니죠? 둘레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둘레 길이 L이라고 쓰죠. L은 1번이랑 2번이랑 3번을 더해 주시는 거야. 왜? 테두리는 다 더해야 되겠죠? 자, 1번의 길이 어떻게 구하죠? 1번의 길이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긴 한데 호의 길이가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예요. 근데 x가 지금 다 180이라서 우리는 요거 그냥 계산 미리 해놓을까요? 요거 분수만 계산하자면 반원이니까 2분의 1 이에요. 자, 1번부터 식을 한번 쭉 써보자. 1번. 자, 지름. 얘가 지금 지름이라고 그랬죠? 지름에 파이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1번의 지름 얼마지? 12파이예요. 거기에 2분의 1 해줄 거예요. 더하기 2번의 지름 뭐예요? 2번의 지름은 8이에요. 8에다가 얼마? 2분의 1 곱해줄 거예요. 3번의 지름은 4예요. 4파이 곱하기 2분의 1. 조금 익숙해졌나요? 자, 완전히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거는 넓이를 구해볼까? 이번에는 넓이 S를 한번 구해볼게요. S는 뭐 어떻게 식을 쓰라고 그랬냐면 그림식을 쓰라고 해서 그림식. 그림식 어떻게 그리면 되겠어요? 지름이 12짜리 반원이 있는데요. 여기에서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2번 호를 그렸던 요 지름이 8인 반원에다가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더하기야. 이렇게 되어 있는 지름이 4짜리 반원을 더해 주셔야 돼요. 요거 조심해야 돼요. 얘는 빼줄 거고요. 얘는 더해 줄 거예요.
잊지 마세요. 자, 문제 그림식으로 했으니까 어떻게 얘도 360분의 180 곱할 거니까 나 2분의 1 곱할 거예요. 2분의 1 여기 있죠? 2분의 1 곱할 거예요. 자, 그러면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였지? 파이 r 제곱. 그지? 파이 r 제곱이었어. 파이 r 제곱. 여기 12 썼다고 12로 하면 안 돼요. 6. 6 곱하기 6은 36 곱하기 2분의 1에다가 얘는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4겠죠. 4, 4, 16파이. 그냥 16파이라고 한번 써볼까? 이렇게 우리도 조금씩 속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2분의 1 쓰고 여기 조심하라고 그랬다. 더하기. 여기 반지름은 2가 되겠네. 2, 2, 4파이 곱하기 2분의 1을 정성스럽게 계산하면 되겠더라. 어렵지 않죠? 앞에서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자, 11번 넘어가자. 쓱 올리고. 11번은 너무 쉽다. 너무 쉽다. 그죠? 어떻게 쉬운지 한번 볼까요? 반지름의 길이가 8이고요. 넓이가 3분의 64파이라고 정해졌어요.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래요. 그럼 얘는 우리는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한번 쓱 써볼까요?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요. 파이 r제곱. R이 얼마였어? 88에 64였어. 곱하기 중심각은 아직 몰라. 360분의 x를 구했더니 3분의 64 파이가 돼버렸어요. 그죠? 자, 요거의 x값 구하는 거야. 뭐 어렵지 않겠죠? 방정식으로 풀면 x만 미지수니까 요것만 남기고 나머지 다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를 풀 때는 정확하게 풀어야 되고 계산도 아주 정확해야 돼. 그래서 계산을 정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등식의 성질이니까 등식의 성질을 잘 이용해서 방정식을 잘 풀어보세요. 자, 안 되는 거 있으면 우리가 문제를 풀고 나서 댓글에다가 안 되는 문제 있으면 남겨주시면 선생님 다시 풀어줄 수도 있어요. 자, 12번도 한번 가보자. 그림이 안 나와서 이해가 안 될까? 자, 어렵진 않아요. 반지름의 길이가 9이고요. 넓이가 12래요. 넓이가 12, 넓이가 12, 넓이가 12래. 아, 12파이. 부채꼴의 둘레를 구하래. 선생님, 이거 중심각 안 나온 건데요. 중심각 안 나올 때 쓰는 공식, 저 알아요. 어떻게 풀었지? 자, 넓이는 하고 식을 세워볼까? 넓이는 2분의 1에 반지름 R과 호의 길이 L로 구한 거 있었더라. 그죠? 그럼 부채꼴이 있는데 우선 호의 길이를 구해야 부채꼴이 이렇게 있을 거야. 부채꼴이 중심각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자, 여기가 L, 여기가 L이에요.
그러면 부채꼴의 둘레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반지름, 반지름을 싹 다 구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럼 여기다 공식에다가 한번 나온 조건 한번 써볼까요? 자, S는 2분의 1에 R이 얼마야? 반지름이 9라고 그랬어. 그리고 호의 길이는 몰라. L이라고 쓸게요. 얘가 넓이 27파이가 나왔다. 27파이라고 썼어요. 그러면 L은 27파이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되겠어요? 2분의 9라고 왼쪽에 나와 있으니까 좌변에 나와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할 때는 9분의 1 곱해야 되겠죠? 계산이 될 거야. 자, 그럼 곱해보면 9, 1은 9, 9, 3, 27. L은 얼마가 나오겠어요? L은 6파이가 나왔어. 6파이가 나왔네요. 선생님 여기 6파이예요. 거기에다가 반지름 여기는 9, 반지름 두 개를 더하면 둘레의 길이가 되겠더라. 여기 호의 길이가 아니라 둘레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다 구해놓고 6파이라고 이쁘게 잘 구해놓고 봐봐. 보기에도 6파이가 있어. 이거 딱 찍으면 큰일 납니다. 알겠지요? 자, 그 다음 13번 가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0인 정오각형이 있어요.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자라고 해서 선생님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어떡해요? 에이, 20 나왔잖아. 그리고 정오각형은요. 우리가 한각의 크기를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정오각형 한각의 크기 어떻게 구했더라 고민하지 말고요. 이거는 앞에 단원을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정오각형의 한각의 크기가 108이라는 거 자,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구했죠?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정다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모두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 이 단어는 아니지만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 볼까? 자, 다각형의 n각형이라고들 하죠. 다각형 여기 n을 집어넣을 거라서 다각형의 내각의 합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 그게 뭐였냐면 자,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을 그으면 삼각형이 나와서 그 삼각형의 개수가 몇 개가 되냐면 n-2가 되거든. 거기에 180을 곱하는데 정다각형이니까 n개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n에 5를 대입하면 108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자, 그래서 한 각의 크기가 108인 요 각의 호의 길이를 먼저 구하고요. 20을 몇 개를 더하면 되나? 하나, 둘, 세 개를 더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호의 길이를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요거 호의 길이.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하지? 자, 2파이야. 지름 곱하기 파이라고 했었죠. 기억나죠? 2파이 반지름이. 자, 2파이 R이었어. R 20. 해주면 얘는 원 주니까. 자, 360분의 얼마 하면 돼요? 108 하면 돼요. 그죠? 자, 거기에다가 자, 20cm짜리 몇 개 더 더해주면 될까요? 3개를 더해주면 둘레가 되겠더라 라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30도인 조그만한 정삼각형이 있어요. 정삼각형 ABC에서 연장선을 긋고 꼭지점 A를 중심으로 윙 돌렸네. 자, CD가 되도록 여기도 호의 길이가 호가 이렇게 나오도록 다 돌렸어요. 세 부채꼴의 호의 길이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 호 CD부터 먼저 구해볼까요? 근데 반지름 안 나왔어요. 반지름 나왔어요. 왜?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3이니까 반지름이 3이고 근데 선생님 중심각은요? 나왔죠? 우리 삼각형의 중심각, 정삼각형의 중심각 한 각의 크기는 60도니까 거기에 대한 외곽이 되겠죠? 외곽. 외곽은 몇 도? 120도가 되겠어요. 그럼 선생님 여기도 120도겠네요. 우리 다 구해놓자. 여기도 120도겠네요. 자, 다 구해놓고요. CD를 구하면 CD는 자, 식을 한번 써보면 CD는 자, 어떻게 구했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2 파이 R, R이 얼마냐면 3이었어요. 거기에 360분의 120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호가 자, D2의 호를 구해보자. D2의 호는 자, 뭐가 됐어요? 자, 이번에도 2 파이 R, R은 뭐야? 얘가 R인데 여기 아까 3이었잖아. 근데 여기도 아까 3이잖아. 그럼 6이네요. 곱하기 6 곱하기 사실 얘를 좀 약분해서 쓰고 싶었어요. 그죠? 너네들도 그렇죠? 자, 약분하면 얼마가 되지? 3분의 1이에요. 그죠? 3분의 1 하면 끝났어. D2의 길이도 끝났어. 자, 이번에는 오, 제일 길어. EF의 길이를 구해보자. 호 EF의 길이는 똑같이 2파이 R. R이 얼마지? R 안 나왔는데. 잘 보자. 진짜 안 나오지. 볼까요? 여기가 아까 6이었거든. 근데 여기가 3이 또 있으니까 아, 나왔어요. 얼마? 9가 될 거고요. 거기에 3분의 1. 우리 요 세 변의 세 호의 길이를 싹 다 더하면 되겠죠? 자, 더해보자, 더해보자, 더해보자. 자, 여기 부분 다 세 개 더할게요. 그러면 2파이 곱하기 3이니까 6파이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2, 6, 12파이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2, 9, 18파이 곱하기 3분의 1을 예쁘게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요 페이지에 마지막 문제 15번 볼까요? 넓이를 구하래. 넓이 구할 때는 선생님이 무슨 식 하라고 그랬지? 그림식이요. 맞았어요. 그림식으로 먼저 표현해보자. 그림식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4분원에서 물론 반지름의 길이가 8이겠죠. 여기에서 지름을 8로 갖는 반원이 있어요. 이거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반지름 4예요 라고 쓰고, 자, 그림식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되지요? 정말 숫자로 식을 써보자. 그러면 얘는 4분원이니까 4분의 1 했던 거 지난 시간에도 했었죠. 그러면 원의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에 곱하기 8, 8에 64에 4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는 반원이야. 반원은 중심각이 180이니까 2분의 1 곱해주면 되겠지요. 그럼 4, 4, 16파이 곱하기 4분의 1을 예쁘게 계산해서 답을 골라주세요. 알겠지요?